안녕하십니까. 한반도와 전 세계의 안보와 국방에 관련된 뉴스들을 전해드리는 와이타임즈 군사정보의 추부길입니다. 미국의 매케인 구축함이 남중국해에서 또 무력 시위를 했고요. 니미츠 항모도 이 남중국해에 진입을 했습니다. 루스벨트 항공모함 전단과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이 이 남중국해 인근에서 지금 기동훈련을 하고 있죠. 이 와중에 미국 해군 제칠 함대 소속의 이 알레이버크급 유도미사일 구축함인 존 매케인함이 남중국해에서 또 항행의 자유작전을 펼쳤습니다. 제칠 함대 그리고 유에스엔아이 등이 전하는 내용을 보니까요. 존 매케인함이 국제법에 따라서 파라셀 제도, 이걸 이제 중국말로는 시사군도라 그러는데 이 파라셀 제도 인근에서 항행의 자유권을 행사했다 그러면서 관련 사진을 공개한 겁니다. 이 파라셀 제도는 중국과 대만, 베트남 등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미 칠 함대는 이번 훈련에 대해서 국제법은 중국과 같은 국가의 통행 제한에 이의를 제기한다 그러면서 국제법에서 인정된 바다의 권리, 자유, 합법적 이용을 지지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미 칠 함대는 대륙 국가가 흩어진 제도 전체에 대한 영해 기선을 설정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중국은 영해 기선을 근거로 내해와 배타적 경제수역 등의 범위를 더 늘리려고 시도해 왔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어 미 칠 함대는 남중국해에 대한 불법적이고 광범위한 영유권 주장은 연안 국가들의 항행의 자유와 영공비행, 자유무역 등에 심각한 위협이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번 존 매케인함의 항행의 자유작전은 바이든 정부 들어서 처음 행한 겁니다. 아, 지난 연말 연초에 유에스에스 커티스 윌버 함이 이 존 매케인 함하고 같이 항행의 자유작전을 펼친 바 있죠. 그래서 한 달여 만에 또다시 이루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 대해서 중국군 남부전구의 텐준리 대변인은 즉각 존 매케인함이 파라셀 제도에 무단 난입했다라고 반발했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은 지난달 청문회에서 중국이 미국이 직면한 가장 큰 군사적 도전이라고 확인한 바 있죠. 이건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강경 정책이 바이든 정부에서도 지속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존 매케인함은 일본 요코스카 기지를 모항으로 하는 미 칠 함대 소속 군함이죠. 자, 그런데 이, 이 존 매케인함이 지난 사 일에도 국제법에 따라서 중국 대륙과 대만 사이에 위치한 대만 해협을 통과했다라고 유에스엔아이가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에스엔아이는 대만 해협을 통과하는 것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에 대한 미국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 그러면서 앞으로도 미군은 국제법이 허용되는 모든 곳에서 비행과 항행의 자유작전을 펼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존 매케인함의 대만 해협 통과에 대해서 중국 외교부의 왕웬빈 대변인은 중국은 대만 해협을 통과하는 미군 선박에 처음부터 끝까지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감시했다 그러면서 중국은 계속해서 높은 경계를 유지하고 언제든지 모든 위협과 도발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고 국가 주권과 영토 무결성을 단호하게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왕 대변인이 이어서 우리는 미국 측이 지역 평화와 안정을 위해 건설적인 역할을 하기 바란다 이 말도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라비아만 인근에서 훈련하던 니미츠 항공모함 씨비엔 육십팔이죠. 이 니미츠 항공모함 전단도 육 일 말라카 해협을 통해 가지고 남중국해에 진입을 했습니다. 니미츠 항모 전단은 지난해 유월부터 중동 해역에서 이란의 위협 상황에 대응하다가 미 본토로 귀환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면 남중국해를 비롯한 동북아시아 해역에 루스벨트 항모전단, 그 다음에 로널드 레이건 항모전단을 포함해 가지고 니미츠 항모전단까지 세 그룹의 항모전단이 일시적으로 포진하고 있게 되고요. 여기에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까지 대기하고 있어서 막강한 군사력을 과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미국의 최강의 군사력이 동북아시아 지역에 포진하고 있는 가운데 이 오하이오급 유도 미사일 잠수함 유에스에스 오하이오도 지난 이월 이일 일본 오키나와 근처에서 해병 원정대하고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미국 태평양 함대 사령부는 전술핵으로 무장된 오하이오 핵잠수함이 특수작전 부대를 적진에 은밀하게 배치할 수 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오하이오 핵잠수함이 미 해병대를 비롯한 인근 국가 병력하고 꾸준히 훈련을 해 나갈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미 해군 최대 전진 배치 함대인 칠 함대는 오십에서 칠십 척의 군함, 그리고 잠수함, 또 백사십여 대의 항공기, 이만여 명의 승무원이 북쪽의 쿠릴 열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남태평양의 남극에 이르는 작전 지역을 관할하고 있죠. 자, 이렇게 남중국해를 비롯해가지고 이 동북아시아 지역에 미군의 그야말로 대단한 전력들이 지금 이렇게 모으고 있고 또 훈련도 하고 있다. 이런 사실을 오늘 군사정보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